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한 새희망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원순환시설 신축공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위치는 화성시 정남면 문학리이고요. 대지 710평, 건물 100평, 매가 16억 3천만, 평당 230만 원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산업관리이며 건축물 100평 신축으로 준공검사 진행 중이며 자원순환시설 용도로 층고 7m, 전기 10kW, 호이스트는 없습니다. 물건은 정남면 문학리 서봉산 산자락 끝쪽에 위치하고 있어 민원이 없습니다. 정남면 문학리는 정남IC, 안영동 남산공단 등 인접하여 공장 매매 가격도 타 지역에 비하여 비싼데 이 물건은 공장 매매 가격을 평당 230만원 가격이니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용도는 자원순환시설이지만 건축은 일반 공장으로 건축하였습니다. 공장으로 사용하실 분은 용도 변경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성시 정남면 문학리 대지 710평, 건물 100평, 매가 16억 3천만원, 평당 230만원입니다. 이 물건의 자세한 사항은 새희망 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